안녕하세요. 오늘은 민화의 밑그림을 준비하는 데 가장 중요한 선 그리기 연습을 해볼 텐데요. 세필붓을 준비해 주시고요. 붓을 잡을 때는 엄지, 검지, 중지로 잡고 약지, 소지로 받쳐줍니다. 새끼손가락을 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하다 보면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펴져서 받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손목을 움직이지 않고 팔 전체를 밀듯이 해서 선을 그리게 됩니다. 직선, 가로를 연습해서 항상 같은 굵기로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고요. 붓끝에 먹물을 묻혀서 사용을 하시고, 처음에는 전체를 다 먹물에 담가서 어, 먹물이 잘 머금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처음에 짧은 선, 그 다음에 긴 선, 천천히 선을 만들어 줍니다. 가늘고 항상 일정한 두께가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 주시면 되고요. 마음이 안정되어 있어야 훨씬 더 정확한 선 긋기가 되니까 좋은 음악 같이 들으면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팔 전체를 움직여서 그려야 하기 때문에 항상 근력, 근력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가로선 또 돌려서 세로선도 연습해 주시고요. 그리고 사선, 사선도 연습해 주시고요. 이렇게 직선이 되면 그 다음에는 곡선을 연습하실 거예요. 곡선, 아름다운 곡선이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계속 해주시면 되고요. 곡선이 다 되면 이렇게 같은 일정하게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되고요. 음, 곡선, 그 다음에 원, 원을 그리는데요. 이렇게 시작해서 같은 두께로 일정하게 나올 수 있도록 천천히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설명하면서 하니까 참 안 되네요. 이렇게 천천히 반대쪽도 연습해 주시고요. 급하게 하거나 어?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선이 더 잘 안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원도 다 됐다, 많이 연습했다 그러면 두께를 조절해 가면서 두껍게 얇게, 두껍게 얇게 이런 두께감을 주는 선 연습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가로를 했으면 세로로도 연습을 해 보시고요. 중간중간 먹물을 묻혀서 해주시면 돼요. 두껍게 얇게, 두껍게 가늘게, 이렇게 일정한 속도로 연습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렇게 하려면 양팔로 연습을 계속 하셔야지 좋습니다. 오늘 선 긋기 연습 많이 하셔서 아름다운 민화의 밑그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